횡성군이 국민들을 대상으로 각종 민원 서류를 온라인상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 사이트인 민원24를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어린이집 안전사고 방지 차원에서 통학차량 전수조사에 나섰습니다. 올해 여수 마이스 산업이 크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규모는 2배, 방문 인원은 3배 증가했습니다. 포항의 아이들의 오감을 깨워줄 수 있는 유아숲 체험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타 자치단체에서 벤치마킹을 할 정도로 호응이 좋습니다. 하남시가 신규 자원봉사자들을 대상으로 기초교육을 실시합니다. 부천시가 올해 주민참여예산제를 확대하기로 하고 시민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홍보에 나섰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 균형 발전과 문화소통에 앞장서고 있는 지자체 뉴스입니다. 요즘 낮 최고 기온이 최고 30도를 웃도는 등 예년보다 더위가 일찍 찾아왔습니다. 여름철 무더위로 인해 나타나는 대표적인 불청객 중 하나가 바로 불면증인데요. 일상생활의 리듬이 깨지고 낮 시간에 피로감이 심해지는데요. 하지만 덥다고 냉방기 온도를 너무 내리면 오히려 숙면을 취하기가 더욱 어려워지고요. 또 자기 전에 카페인 성분이 있는 음료를 마시거나 심한 운동을 하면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비타민이 풍부한 야채와 과일을 가까이 하는 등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각 지역의 소식을 전하는 지자체 뉴스, 오늘은 강원부터 시작합니다. 횡성군이 군부대에 농산물 직거래 장터를 개설하고 꾸러미 사업을 홍보하고 나섰습니다. 꾸러미 사업은 농산물을 조그만 상자에 한 꾸러미로 모아 소비자들에게 정기적으로 보내주는 사업인데요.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군 농특산물 직거래센터는 지난 5월 30일 원주시 소초면 제8전투비행단 내 장터를 개설하고 횡성 여성농업경영인 연합회가 생산 가공한 농특산물 판매와 꾸러미 사업 홍보 행사를 가졌습니다. 꾸러미 사업은 생산자들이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모아 소비자들에게 정기적으로 보내주는 농산물 마케팅 방식으로 연합회는 농부의 뜰 꾸러미 회원의 사업을 홍보하고 군인 가족과의 상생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이번 직거래 장터에 참여했습니다. 횡성군 농특산물 직거래 장터에는 관내 다양한 업체들이 참여해 총 2,200여만 원의 판매고를 올린 바 있으며 횡성군은 141촌 자매결연 등을 통해 다양한 직거래 장터를 개설함으로써 오랜 경기 침체를 극복하고 농가 소득에 기여할 방침입니다.
강원 횡성 공근면에 가면 유채꽃밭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횡성군은 지역경제 활성화와 홍보를 위해 이 유채꽃밭에 캠핑장과 원두막, 그리고 포토존을 조성해 관광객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즐거운 여행, 아름다운 추억, 캐릭터와 함께하는 유채꽃 포토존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5월 30일부터 선보이기 시작한 포토존은 원두막, 분수, 놀이시설, 캠핑장 등을 갖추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유채꽃 포토존은 교통의 요충지인 신촌리 나들목 주변에 2헥타르 규모로 조성됐으며 향후 수도권 관광객 유치를 목표로 주막 및 농산물 직거래 판매장 등이 들어서 농가소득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횡성군은 볼거리 제공으로 지역 홍보를 강화하고 주민소득 창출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포토존 운영을 적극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혹시 민원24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주민등록 등초본이나 부동산 관련 서류 등 각종 민원 서류를 행정기관 방문 없이 온라인에서 신청 발급이 가능한 사이트인데요. 정부에서 이 사이트를 오픈한 지 12년이 됐지만 아직 이용자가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현재 각 자치단체에서는 이 민원24를 집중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민원 24는 2002년 개시 이후 국민 누구나 행정기관 방문 없이 필요한 민원을 안내받고 신청하며 발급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한민국 정부 민원 포털 사이트입니다. 민원 24에서는 주민등록 등초본, 건축물 대장, 건강진단 결과서, 등기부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 3천여 종의 민원을 즉시 발급 또는 열람이 가능하며 스마트폰 민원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 건축물 대장, 토지 대장 등 부동산 정보는 물론 과태료와 같은 생활 정보까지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횡성군은 알면 알수록 쉽고 편하고 경제적인 민원 24 서비스를 통해 손안의 민원행정, 생활 속의 민원행정 혜택을 모든 주민들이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인 홍보 활동을 전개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얼마 전 어린이집 통학 차량이 도로 옆 도랑으로 굴러 40여 명이 다치는 사고가 있었죠. 그 어느 때보다 안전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요즘, 사고의 충격은 더 큽니다. 평창군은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어린이집 통학 차량 전수조사에 나섰는데요. 이번 조사를 토대로 통학차량 안전정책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강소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평창군은 이번 달 군내 모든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통학 차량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어린이집에서 어린이 통학 차량 관리 시스템에 입력하는 시설 정보, 차량 정보, 그리고 통학 차량 보험 정보 및 운영자 교육 정보 등을 토대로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건데요. 조사 내용은 어린이 통학 차량 운영자와 운전자 안전교육을 위한 수요 파악에 이용됩니다.
이번에 그 통학 차량에 대해서 시설 정보, 그리고 차량 정보, 또 차량의 보험 가입 정보, 그리고 운전자 교육 정보 등 기초 자료를 토대로 저희가 대면 조사를 통해서 사실 여부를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각 어린이집 통학 차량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확인은 물론이고 차량 내 소화기, 아동용 카시트, 유아용 안전벨트 등 안전장치가 제대로 갖춰져 있는지를 꼼꼼하게 점검하고 있습니다. 또한 3년에 한 번 도로교통공단에서 시행하는 운전자 교육을 설명하며 어린이 통학 차량 운행 시 주의사항에 대한 당부도 잊지 않았습니다. 어린이 통학 차량은 차체를 황색으로 도색하고 어린이 보호 차량 스티커를 부착해야만 합니다. 그만큼 도로 위에서 눈에 띄기 쉽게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는 다른 운전자들의 협조를 구하고자 하는 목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도로 위에서는 어린이 통학 차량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평가입니다.
가장 불편한 거는 그 차가 황색등이 들어오고 적색등이 들어올 때는 황색등은 아이들 데리고 주행 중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신호고, 그 아이들이 내리고 탈 때 적색등이 들어옵니다. 근데 그 적색등이 들어왔을 때는 뒤에 따라오는 차들이 서주셔야 하는데 그냥 막 앞질러 가고, 그리고 또 심지어는 그 앞지르기보다는 빵빵 대는 차들도 있습니다. 빨리 가라고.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주민들이 그걸 좀 잘 인지하셔갖고 도와줬으면 좋겠습니다.
평창군은 이번 통학 차량 전수조사를 시작으로 어린이 보육시설 전반에 대한 안전점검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여름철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위생과 급식에 대한 관리를 강화할 예정인데요. 정기적인 점검은 물론 수시로 접수되는 민원 사항에도 관심을 기울일 것을 약속했습니다.
저희가 사실 아이들을 지도하고 있지만 이 안전에 대해서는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지식이 없어요. 그런데 저희가 안전대피 훈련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하지만 구체적인 행동 요령이 없어요. 구체적인 행동 요령 지침이 좀 나와졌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평창군은 지속적인 관리와 점검을 바탕으로 안심 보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육 환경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부분, 바로 안전입니다. 평창군은 이번 어린이 통학 차량 전수조사를 시작으로 어린이 보육시설에 대한 안전 점검에 더 큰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해피700 강소라입니다.
여수시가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는 마이스 산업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유치 건수는 2배 이상, 그리고 방문 인원은 3배 이상 늘었습니다.
시가 세계박람회 이후 구축된 마이스 산업 인프라로 올 상반기 93건의 마이스 관련 행사를 유치해 3만 7천여 명이 우리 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건수는 2.6배, 방문 인원은 3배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이스 산업은 회의, 보상관광, 컨벤션, 전시회를 융합한 관광산업으로 최근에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어족자원 회복을 위해 15년째 치어 방류 사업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올해는 농어와 돌돔 등 고급 어종 치어 100만 마리를 방류합니다.
시는 지난 3월 남면 해역에 점농어 14만 9천 미를 방류한 데 이어 6월부터 감악만과 남면, 삼산면 해역의 돌돔 등 5종의 수산종묘 96만 미를 방류할 계획입니다. 시는 황폐해가는 연안의 어족자원 증식을 위해 지난 1999년부터 수산종묘 방류 사업을 매년 지속 추진해오고 있으며 지금까지 11종 13,004만 1,000미의 종묘를 지역 해역에 방류한 바 있습니다.
여수시 보건소가 지역 미취학 아동 1,500명을 대상으로 어린이 건강 가꾸기 교육을 실시합니다. 치과의사와 영양사 그리고 운동지도사가 교육에 참여해 전문성을 높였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스스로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시 보건소는 2층에 마련된 어린이 보건교육실에 어린이 눈높이에 맞는 각종 교육 기자재를 갖추고 치과의사와 간호사, 영양사, 운동지도사를 배치하고 편식 예방과 올바른 식습관, 올바른 칫솔질 교육과 불소도포, 각종 질병 예방을 위한 손 씻기, 뷰박스 체험, 흡연 음주 위험을 알리는 곰돌이 눈물 동영상 상영 등으로 어린이 건강 가꾸기 교육을 실시합니다.
포항의 유아숲 체험원이 문을 열었습니다. 자연을 직접 보고 듣고 느끼면서 오감을 자극할 수 있는 곳인데요. 청송과 울진 등 다른 자치단체에서 벤치마킹을 하러 올 만큼 아이들이 정서 함양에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2014 지덕체 유아숲체험원 개원식이 지난 2일 동산 산림문화수련장에서 열렸습니다. 올해 유아숲체험원은 지덕체라는 슬로건 아래 오는 11월 중순까지 관내 64개 어린이집과 유치원을 대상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개원식에 함께한 아이들은 주제놀이와 자유놀이 등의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에서 오감을 깨우치며 풍부한 감성을 개발하는 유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경상북도 수목원과 산림환경연구원 그리고 경북지역 관계 공무원들이 참석해 우리 시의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벤치마킹하며 운영에 대한 간담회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삭막하게도 느껴질 수 있는 포항의 회색빛 골목길이 산뜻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성 친화 사업의 하나로 추진하고 있는 골목길 벽화 사업 덕분인데요. 예술고등학교 미술동아리 학생들이 봉사활동을 나와 주민들과 함께했습니다.
포항시는 2014년 여성 친화 사업으로 여성이 행복한 아름다운 골목길 벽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벽화가 그려진 곳은 장성동 일원 주택가 담장으로 근린공원과 주택들이 밀집해 평소 청소년과 여성들의 통행이 잦은 곳입니다. 벽화 작업은 지난 2일 포항예술고 그림동아리 학생들과 여성정책 모니터 회원, 주민들이 함께 모여 진행했는데요. 벽화가 완성되자 기존 삭막한 골목에서 스토리가 있는 환한 환경이 조성돼 정서적 안정과 행복감을 주고 있습니다.
벽화 그리는 봉사를 이렇게 하러 와서 벽화를 그리고 나니까 마을도 환해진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주민들도 그렇고 같이 우리가 그리는 그림에 동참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특히 예고 학생들이 그 더운 날씨에 나와서 동아리 활동에서 나와서 너무 고마웠고 앞으로도 저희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회원들과 힘을 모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얼마 전 끝난 6.4 지방선거의 최대 격전지로 꼽혔던 수도권에서의 여야의 경쟁은 매우 치열했습니다. 특히 수원시장 선거는 전 현직 시장의 8년 만의 대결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압도적으로 재선에 성공한 염태영 당선자를 김희아 기자가 만났습니다.
지난 6.4 지방선거에서 수원시장 재선에 성공한 염태영 수원시장이 수원시청에서 홍재 언론인협회와 만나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염 시장은 다시 한번 수원시민에게 감사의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저를 선택해 주시고 또 4년의 그 소임을 맡도록 맡겨주신 우리 110만 시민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4년간 정말 열심히 일한다고 달려왔는데 그 성과를 시민들에서 이해해 주시고 공감해 주신 것 같아서 매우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염 시장은 이번 선거에서 상대 후보에게 거센 네거티브 공격을 당하면서도 부패와 비리에 청렴한 시장이라는 선거 철학을 지키며 의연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선 이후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할 분야를 묻는 질문에 공군 비행장 이전과 첨단 과학도시 조성, 광교 신도시 컨벤션센터 건립 등 창조적 혁신을 통한 양질의 일자리 창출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민선 5기는 행정체계의 얼간을 다시 잡는데 중심을 뒀다고 하면 이제 그 시민의 참여와 자치를 중심으로 한 사람 중심을 계속 이어서 여기 위에 더 큰 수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원 컨벤션 센터라든지 또 우리 공공기관 이전 부지에 대한 새로운 개발 전략들, 또 원도심 재생 사업들, 그리고 비행장 이전을 비롯한 큰 사업들을 이제 본격적으로 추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염 시장은 앞으로도 수원의 변화는 계속될 것이며 사람 중심 더 큰 수원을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120만 수원 시민을 이끌어갈 민선 6기 수원시정은 더 큰 수원으로 도약하는 새로운 4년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동안 인문학 도시, 또 주민자치 1번지 도시, 그리고 환경수도 이런 새로운 도시의 가치에 맞는 일들에 우리 시민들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함께해 주셨습니다. 민선 6기 또한 이러한 참여와 자치를 통해서 시민들의 역량을 극대화시키도록 할 계획입니다. 적극적인 협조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자체 뉴스 김희아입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어려운 이웃을 위해 봉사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최근 봉사활동 참여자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봉사활동을 하고 싶다고 해서 바로 시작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하남시는 신규 자원봉사자들을 대상으로 기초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우리 사회의 따뜻한 희망이 되고 있는 자원봉사. 하지만 무턱대고 누군가를 돕겠다는 생각만으로는 조금 부족합니다. 자원봉사에도 준비와 학습이 필요합니다. 이에 하남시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신규 봉사자를 대상으로 1년에 총 8번 자원봉사자 기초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자원봉사자 기초교육은 2, 4분기 정기교육으로 정원을 넘는 많은 봉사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단순한 일로서의 봉사를 넘어 봉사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생각하고 책임감 있는 봉사자가 되기 위한 작은 의뢰 같은 교육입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자원봉사의 개념과 필요성을 이해하고 실제 현장에서의 자세, 수칙 등을 습득했으며 활동 프로그램에 대한 구체적인 소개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자원봉사자들의 자원봉사 실적 등을 입력하는 1365 자원봉사 포털 시스템에 대한 교육도 마쳤습니다.
자원봉사 기초교육은 체계적인 자원봉사를 유도하고 봉사활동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데 매우 중요한 교육입니다. 1년의 정기교육 4회, 찾아가는 기초교육 4회 총 8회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자원봉사에 뜻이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36만 자족도시로 성장한 하남시, 자원봉사에 대한 수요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시민들이 자원봉사에 참여해 더불어 사는 하남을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자원봉사는 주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도움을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행복한 자원봉사, 그 첫걸음이 되고 있는 자원봉사자 기초교육은 하반기에도 지속적으로 실시될 예정입니다. 하남뉴스 이강우입니다.
매년 산발적으로 공급되고 있는 복지 서비스, 그 수만 해도 현재 280여 가지에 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복지 사각지대는 존재합니다. 부천시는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주민들과 함께 복지동을 구성했습니다.
동주민센터의 복지 기능을 강화한 복지동. 특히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복지동의 민간 자원과 인력의 참여는 절대적입니다. 이에 복지동은 동복지협의체와 자원봉사단을 구성해 민간의 참여를 이끕니다. 먼저 동복지협의체는 지역 주민, 기업, 병원 등 다양한 인적 자원을 중심으로 15명에서 30명 이내로 구성됩니다. 주변의 취약계층 발굴을 비롯해 복지 자원과 서비스를 개발하고 스스로 자원을 모집해 배분함으로써 나눔 문화 확산에 앞장섭니다. 복지협의체가 회의를 통해 다양한 사항을 협의하고 기획한다면 자원봉사단은 복지협의체를 도와 직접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말벗, 운동보조, 가사지원, 음식 배달 등으로 취약계층의 편리한 생활을 지원하는데 특히 자원봉사단의 경우 전문 교육을 실시해 복지동의 중추 인력으로 양성할 방침입니다. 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지 서비스의 혜택이 제공될 수 있도록 민관 협력을 강화해 나가겠다며 모두가 행복한 사회를 위해 민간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복지동은 지난 4월부터 춘의동 등 6개 동주민센터에서 시범 운영 중이며 7월부터 전체 동으로 확대됩니다.
부천시는 주민이 직접 시의 예산 집행에 참여할 수 있는 주민참여예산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최근 참여예산시민위원회가 임원 선출을 마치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올해 10월까지 운영되는 시민위원회는 주민회의에서 제출한 각종 제안사업의 심사에 예산 편성 과정에 참여합니다.
참여예산 시민위원회가 올해 주민참여예산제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시민위원회는 각 동 주민회의 추천자와 비영리 민간단체 추천자 100명으로 구성됐으며 자치행정, 경제문화, 사회복지 등 6개 분과위원회를 중심으로 각 동 주민회의에서 제출한 제안사업을 심사해 예산 편성에 참여합니다.
올해 임원 선출 결과 김병선 2013 시민위원회 부위원장이 위원장으로 선출됐으며 김영규 송내일동 주민자치회장이 부위원장을, 이상화 2013 도시개발분과위원회 간사가 간사를 맡아 시민위원회를 이끕니다. 한편 시는 올해 예산 절감과 예산 집행 과정에서의 시민 참여에 중점을 두고 주민참여예산제를 운영할 방침이며 제도 확대와 홍보에 주력한다는 각오입니다. 이를 위해 시민예산학교를 확대해 전문성을 기르고 시 홈페이지를 통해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한편 연말엔 우수 동주민회의와 시민위원회 위원을 선정해 표창할 계획입니다. 주민참여예산제는 예산 편성 과정에 주민의 실질적인 참여를 보장해 보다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재정을 운영하기 위해 도입됐으며 지난 3년간 130개 사업 79억 원이 예산에 반영됐습니다.
충남부여 원도심을 활성화하기 위한 제2회 백제역사문화체험교육축제 더사비가 열립니다. 부여군은 오는 21일과 22일, 29일, 30일 모두 4차례 읍내 원도심인 중앙로 5번길에서 더사비축제를 개최하는데요. 이 행사는 자발적인 문화의 거리 조성을 유도하고 주말마다 축제가 끊이지 않는 백제고도라는 콘셉트로 공연 위주에서 벗어나 다양한 백제 유물과 역사체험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백제 유물 발굴 체험과 백제 금동 대향로 만들기, 백제 도기 물레 체험, 백제 가죽공예 등 17가지 체험 행사와 갖가지 먹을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백제 유물도 보고 역사체험 활동도 즐길 수 있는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기거나 병을 얻게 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비만입니다. 비만을 일으키는 주범은 지방과 당분 함량이 높은 음식인데요. 고기를 굽고 난 뒤 기름이나 라면 위에 떠다니는 기름은 몸에 좋지 않은 지방입니다. 하지만 일부 음식에 들어있는 지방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되는데요. 고등어나 연어, 그리고 청어 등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심장 건강에 도움이 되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은 오메가3를 자체적으로 생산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선과 채소를 함께 섭취해 이 지방산을 충분히 얻는 것이 좋습니다. 날이 더워지는 요즘 건강 음식 잘 챙겨 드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유익하고 즐거운 지자체 뉴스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